이곳은 강남에 위치한 명품 수선업체입니다. 사용하는 가죽과 실만 해도 수천 가지, 해지고 낡은 명품 가방을 해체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작업, 바로 명품 리폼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리폼 시장에 변수가 등장합니다. 루이비통은 상표권을 침해한다며 이곳의 대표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수많은 명품 리폼 업체 가운데 왜 이곳만 소송 대상이 되었을까요? 명품 리폼을 둘러싼 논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리폼에 대한 모든 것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강남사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강남사 대표 이경환이고요. 이 강남사는 좀 명품 수선 리폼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예요.
굉장히 오래됐다고 알고 있는데 혹시 몇 년 정도 되신 거예요? 오, 엄청 오래되셨네요.
오십 년 가까이 됐고 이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오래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건 어떤 작업을 예정 중이신 거예요?
프라다 가방인데요. 오래 드셔서 유행도 지나고
지금 헌 가방인데 가운데를 이렇게
예, 오려내서 이렇게 찢어서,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부분은 다 살리시고,
그렇죠. 이런 장식이라든가 이런 거 빼서 조그만 아주 심플한 가방 두 개를 만들 거예요.
가방이 두 개가 나오면 리폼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어, 한 사십에서 육십 사이예요.
어, 저렴하네요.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는.
예.
그러면 안 쓰는 가방 가지고 와서 사십에서 육십 정도 생각하면은 새 가방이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가방 요새 비싸잖아요.
네.
또 버릴 수는 없고.
수선하게 됐을 경우 그 명품 자체가 이 가죽이랑 백 퍼센트 동일한 건가요?
음.
아니면 아,
아니요, 백 퍼센트 동일할 수는 없어요. 같은 가죽이라도 명품 브랜드에서 쓰면 그건 정품이지만 저희는 거의 비슷한 가죽이라도 사제 가죽이죠. 검정 가죽이라도 철망 패턴이 있죠. 하나는 광이 있고 하나는 광이 있고, 요거는 피사에서 많이 쓰는 가죽이고, 예, 예.
프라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결 무늬가 있죠.
아, 네네.
요거는 루비통에서 쓰는 가죽이고, 구찌에서 쓰는 가죽이고.
나 딱 가죽 보시면 아시나 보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글자 무늬가, 예, 이건 프라다에서 많이 쓰는 가죽.
어, 이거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검정 가죽이라도 쓰는 브랜드마다 가죽의 패턴이나 질이 틀려요.
네네.
자연스럽네, 하도 해서. <laughs>
<laughs> 보통 경력이 어느 정도 될까요?
삼, 사십 년 다 이상 되세요.
아, 최소가요.
예, 우리 막내 빼고, 예.
그분 혹시 경력이 어느 정도예요?
어, 쟤도 한 팔 년은 됐죠.
팔 년이요? 팔 년이면 회사에서 과장인데요.
어. 예, 제가 지금 쉰아홉이거든요.
네네.
이 업계에서 저보다 어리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이제 마지막 세대라고 보시면 돼요.
혹시 일을 배워보고 싶다 해서 오시는 분은 안 계시나요? 네.
계시는데 오래 못 버티세요.
아, 오셨다가.
예, 이 일을 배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뜻이에요. 그 시간을 견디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음, 지금 이게 십 년 경력으로는 어디서 명함도 못 내밀 것 같아요.
그렇죠. 어디 가서 십 년 했다 그러면 그러냐? 그 정도예요.
<laughs>
<laughs> 그 정도죠. 우리 실장님 같은 경우에도 경력이 오십 년이요? 네, 오십 년 되셨죠.
오, 오십 년이요?
옛날에 우리 봉제 산업이 많이 발전하실 때 가방 만들어서 수출 많이 하고 그랬잖아요.
네.
그때 다 크게 장사하시고 가방 만드신 분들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진짜 어렸을 때, 소년이었을 때부터 일을 해오셨던 분들이라.
아, 존경심이 듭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실, 여기는 일제.
아, 실 일제요?
예.
실이 어느 나라 거냐에 따라서도 뭐 다른 점이 있나요?
브랜드마다 실 쓰는 게 틀려요. 실조차도 같이 맞춰서 쓰는 거예요. <laughs> 아, 아니, 이거보다 더 많아요.
실 종류만 천 가지가 넘을 것 같아요. 수선 의뢰가 들어오면은 이게 어떤 실이 필요하겠다 알고 계신 거잖아요.
아유, 그걸 알아야지 수선을 하는 거죠. 이런 실은 정말 비싼 실인데요.
네네.
구찌에서 많이 쓰는 실이에요.
구찌. 이거는 골프 가방 같아요. 어.
예, 너무 많이 상했죠?
네.
이런 부분 수선할 거고.
도저히 수선이 불가능하다 이런 경우도 있나요?
없어요.
아, 없어요? 다 고치시는 거예요?
예, 다 되죠. 되는데 저희가 이제 고객들한테 조언을 드리는 거는 이거를 그만한 가격을 들여서 수선할 값어치가 있는지. 그러시는.
차라리 새로 사시는 게 낫다.
예, 수선하는 비용이 가방 가격에 거의 육박한다. 그러면 하나 구입하는 게 더 현실적이죠.
음.
고야드 브랜드인데 지금 보시면 수선 내용이 이렇게 손잡이 있죠?
네네. 아이고, 이건 다 사갔네.
부러진 거 이렇게 손잡이를 교체를 하고 이렇게 테두리를 교체를 한 거예요.
네네.
수선이 완료돼서 나가는 물건이에요.
보통 이런 가방은 얼마쯤 하나요?
거의 삼백만 원이 넘을걸요?
오, 명품 시장이 제가 알기로는 최근에 좀 많이 죽었다고 들었거든요.
음.
수선 쪽은 혹시 어떤가요?
수선은 경기를 많이 타지 않아요. 원래 경기가 안 좋을 때 저 잘 되는 게 수선이죠.
리폼 시장 관련해서 제가 알기로 루이비통인가?
네.
거기서 한번 소송을 걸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어, 지금 소송 진행 중이고요. 네, 저랑 루이비통하고 소송을,
대표님이랑 관련 루이비통이 대표님한테 소송을 건 거예요, 그러면?
네, 맞습니다.
그게 여기였군요.
네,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 내 가방 내 마음대로 고치지도 말라고 하는 거야?
음.
팔면 그만이지 왜 내 가방 리폼해서 수선해서 드는 것까지 막아야 돼? 아니 그렇다면 내 옷 같은 거 줄여서 아이들한테 입히는 것도 불법이야? 그렇게 많이들 말씀하세요.
어.
대법원 판결 남았고요.
혹시 언제쯤 결과가 나올 수 있을까요?
내년 초쯤에 아마 나올 것 같아요.
그 결과에 따라서 이 명품 시장 브랜드 리폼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긴 하네요.
그렇죠. 대법관님들께서 뭐 현명한 판단하시겠지만 그 결과물로 인해서 저와 이런 수선업에 종사하는 그 소상공인들의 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칠 것이고, 두 번째 고객님들이 옷이나 가방이나 자동차 튜닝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불법 행위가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있어요.
음. 김앤장은 되게 유명한 로펌이잖아요.
우리나라 최대 로펌이죠. 너희들 이거 리폼하다 한 번 걸리면 몇 천만 원씩 과태료 부과하겠다, 법적 소송 들어가겠다, 이렇게 겁을 다 준 거예요.
아,
일반 소상공인들한테 여러 군데.
네.
일반 뭐 상공인들이 그걸 견딜 수 있겠어요? 몇 년 해도 몇 천만 원 버는 것도 아닌데 하나 할 때 걸릴 때마다 몇 천만 원씩 이렇게 과태료를 물리고 법적 분쟁이 들어가고 막, 아, 그러니까는 소상공인들은 다 그럼 알았어 안 할게 이렇게 다 확약서를 쓴 거죠. 저만 안 썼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상식적으로 맞지 않다고 생각한 거죠.
혹시 왜 안 쓰셨을까요?
저는 아니, 루이비통이 물건을 팔고 그 이후에까지 관여를 해?
아,
아니, 내 물건 내가 왜 못하는데? 또 내가 이 물건을 리폼을 해서 판매하는 것도 아니고 소비자가 맡기시면 그거를 수선해서 되돌려주는 일을 그냥 기술을 제공하는 것 뿐인데 이런 걸 하지 못하게 한다면 옷 수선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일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니다 반발을 하니까 김앤장 로펌을 통해서 저희한테 소송을 한 거고, 지방법원, 고등법원을 통해서 대법원까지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건데 마지막 결과만 남은 상태예요.
꽤 오래된 것 같은데 혹시 언제쯤 그렇게 된 거예요?
한 삼 년 걸렸죠.
삼 년 동안 홀로.
부담스러울 정도로 돈이 많이 들었는데 이미 시작을 했고, 또 하나는 이렇게 커질지도 몰랐어요. 지금 이 사건이 유례가 없고 판례가 없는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조차도 관심을 갖지만 외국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예,
아, 해외 언론에서도요. 왜 유독 한국에만 그럴까요? 루이비통이?
만만한 거죠. 중국 같은 그 짝퉁 시장은 어떻게 하지도 못하면서 한국 시장이 만만한 거예요, 한마디로.
네네.
이런 판례를 통해서 우리 한국이 어떤 결정을 내리냐, 그걸로 인해 다른 나라에도 적용을 하겠다는 의도가 분명한 거죠.
네네. 음.
또 롤렉스 같은 시계 같은 경우에는 스위스나 독일 연방법원에서 우리 비슷한 사례의 판례가 하나 있는데 아주 저가의 모델을 고가의 모델을 리폼을 한 거예요. 그게 소송이 걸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냐. 리폼을 하는데 이걸 개인적 용도로, 내 개인 용도로 이것을 무엇을 어떻게 하든 그건 개인적인 사용이다, 그렇게 판결을 했고, 루이비통에서 주장하는 거 법리가 뭐냐면 리폼을 개인 내가 하는 건 괜찮은데 저희 같은 업자에게서 맡기는 건 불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음. 네. 네.
독일 대법원도 판결을 어떻게 내렸냐면 수선이나 리폼을 내가 하든 전문가를 통해서 하든 그것을 구분 지을 필요가 없다.
음.
똑같은 거다. 못 하잖아요, 현실적으로. 루이비통이 일 년 매출이 일조가 넘어요, 한국에서.
어, 한국에서만요?
예, 예, 한국에서만 일조가 넘는데 이 리폼을 아무리 해도 걔네들의 판매 역량이라든가 이런 건 너무나 미미하고 있다고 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손기술이 대단하긴 해요. 해외에서도 되게 많이 오시는데 해외에서는 못 맡기시고 그 결과물이 너무 마음에 안 드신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 잠깐 들어오실 때 수선해서 갖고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혹시 루이비통 말고 다른 브랜드는 그런 얘기가 없나요?
아직은 없습니다.
잡음이나.
다른 브랜드도 지금 안 하는 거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루이비통에서 판결이 내려졌다.
네.
걔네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판례가 뭐 이렇게 결정이 딱 나버리면 다른 브랜드에서 아주 쉽게 하지 말아라 할 수 있는 거죠.
네. 판매니까.
지금은 가만히 있는 거예요. 루이비통이 대신해서 싸워주고 있으니까 판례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하죠. 되게 중요합니다.
다른 브랜드는 루이비통이 대신 싸워주는 느낌인데 대표님은 혼자 싸우는 느낌이 있네요.
예.
혹시 루이비통 이거 수선에 대해서는 뭐라고는 안 하나요? 리폼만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참 애매한 경계선이에요. 어떤 걸 수선으로 보고 어떤 걸 리폼으로 보느냐. 그리고 법률적으로 리폼이라는 단어는 없어요. 수선에 다 포함되는 거죠.
브랜드들을 많이 뜯어보고 또 리폼도 해보셨을 거잖아요. 혹시 어떤 브랜드가 가장 견고하다고 해야 되나?
네.
어떤 차이가 있나요?
전문가 입장에서도 아, 이 가방들은 정말 잘 만든다 하는 브랜드들은 말해도 되나?
음, 그, 네.
<laughs> 뭐 보테가 같은 거는 저희 전문가가 봐도 정말 가방 잘 만드는 가방이고, 프라다도 가죽 좋은 거 쓰고, 근데 루비통이나 고야드 같은 거는 진짜 아, 이 가격 주고 살 가방인가?
<laughs>
루비통 같은 경우에는 유약이 옷에 묻거나 끈덕이거나 막 이런 문제들 웬만한 소비자들은 다 알아요. 보관 잘못이라든지 예, 그런 식으로 대처를 하잖아요.
약간 떠넘기는 식이네요. 어.
중국 쪽에서 만드는 프라다 안감 이렇게 올 풀리는 건 아주 고질적인 문제가 있는 그런 걸 걔네들이 인지를 하면 소재라든가 이런 걸 바꿔야 되는데 아직도 그 소재로 계속 출시를 하고 있는 거 보면 참 명품 브랜드라고 해서 그만한 값어치에 노력과 소재라든가 이런 거를 쏟느냐 이런 거는 약간 문제가 있어요.
어. 음. 그 브랜드들이 자체 에이에스가 있잖아요. 에이에스를 안 맡기고 혹시 이런 데 와서 맡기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백화점에 갖다 주면 이거는 뭐 유럽에 갔다 와야 되니까 세 달 걸리고 육 개월 걸린다.
그러면 어차피 맡겨봤자 진짜 빨라야 뭐 육 개월 이 정도 걸리니까.
전부는 아니고요. 많은 브랜드가 유럽에 가서 본사의 에이에스 센터를 통해서 수선해서 갖다 준다고 말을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다.
음.
국내에 명품 수선하는 저희 같은 업체를 통해서 수선해서 에이에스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아, 혹시 이게 나가도 괜찮을까요?
아, 사실인데 뭐.
<laughs> 의뢰를 받으시는 것들 중에서 가품인 경우도 있나요?
음. 어, 있죠. 그런 거 많이 있는데 솔직히 말씀을 드려요.
요즘엔 너무 정교하게 만들어서 사실 보기가 좀 힘든데 볼 때 손님들 반응이 혹시 어떤가요?
그래도 저희는 어느 정도 다 알아요.
정품인 줄 알고 왔을 텐데.
아, 황당해 하시고 수선을 대부분 저는 안 하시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 사연이 분명히 있는 가방이에요.
반대로 절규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저희는 그냥 표정 관리가 힘들죠.
예. 아, 그러시겠어요?
예.
혹시 명품을 어떻게 관리해야 좀 오래 쓸 수 있을까요?
몇 가지 주의할 거는 있는데요. 요새 그 제습기 물 먹는 하마 아시죠?
네.
그 사고로 들어오는 가방이 제법 있어요.
사고요? 그거 쓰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사고. 그렇죠. 그 제습기라는 건 수분이나 유분을 그냥 다 빨아들여서 아주 가죽을 완전 경화시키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가방 보관하시는 곳이나 이런 곳에는 제습기를 가까이 두지 않는 게 좋다. 가죽 관리하시는 거를 가끔 물어보시는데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 안 쓰는 화장품을 적극 활용하세요.
화장품을 어떻게 활용해요?
집에서 안 쓰는 영양크림을 아주 얇게 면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윤기도 살아나고 보습도 되고 가죽 상태가 좋아지죠.
음.
많이 좋아져요, 생각보다.
되게 비싼 뭐 가죽 관리 제품 뭐 유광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로...
아, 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 바르는 게 더 좋지 않겠어요?
아, 어, <laughs> 그렇죠.
단 주의할 거, 안 보이는 쪽에 꼭 테스팅을 해 하셔야 돼요.
완전 꿀팁이시네요. <laughs> 혹시 앞으로 명품 리폼 시장이 어떻게 변할까요?
<laughs> 에이아이가 발달되고 뭐 직업군이 많이 없어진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잖아요.
전혀 걱정 없는 직종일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정년이 없다는 거예요. 망치질 할 힘만 있으면.
만약에 젊은 분이 제가 이걸 배워보고 싶어요 하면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오랜 기간 동안 묵묵히 일할 수 있어야 되고, 예, 두 번째로는 학원에서 이걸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좀 버틸 수 있어야 되는 거네요.
예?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을 것 같아요.
없어요. 무조건 도제식으로 배워야 돼요. 그런 마음이 준비가 됐을 때 시작을 하시면 한 십 년은 힘들겠지만 그 이후에는 좋은 직업이 될 거예요.
초반이 많이 힘들 수는 있겠군요.
그렇죠.
네.
월급도 많이 받지도 못해요. 왜냐하면 계속 사고거든. 초보자들은요, 일 맡겨두면 계속 사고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계속 뒷바라지를 하면서,
오히려 기회비용이 좀 들겠네요.
예, 저희가 오래 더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자면 그거예요. 운전한다고 이거 명품 수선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에프원 드라이버가 돼야 이걸 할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수익은 어느 정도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내가 어느 정도 홀로 설 수 있다 하면은?
천차만별인데 한 사백에서 육백.
근데 개인 사업을 하면은 그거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니까 그걸 아, 그렇지도 않나요?
아, 그렇진 않아요. 저희는 한계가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한계. 유월 달까지도 기다리시고 그러셔도 이거를 뺄 수가 없어요. 시간이 지나야 돼요, 어차피.
보통 리폼을 하나 한다 하면은 대략 며칠 정도 작업 시간이 걸릴까요?
음. 작업만 봤을 때는 보통 한 일 일에서 삼 일 사이 걸리죠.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실까요?
특별한 계획은 없는데 나이가 더 들어서 힘이 빠질 때까지 이 장소에서 그냥 우리 선생님들이랑 저랑 열심히 일해서 저도 애기들 잘 키우고 또 선생님들도 가정 잘 꾸리실 수 있도록 힘들 때까지, 망치 두들길 때까지 오랫동안 일하는 게 제 꿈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